일 년 봄 유지.
야, 또 오늘 얼마나 벌었을까?
어? 수현이가 낚시를 해온 걸로 돈을 벌었어?
대박!
이백 원 벌었어, 우리.
야, 우리 이제 부자야!
뭐 이백 원이, 이백 원이라니?
<laughs> 뭘 부자야, 이백 원이.
야, 추팝추스 하나는 사 먹을 수 있겠는걸?
<laughs> 야, 우리 오늘은 물 주고 셋이 나가서 낚시를 좀 해오자.
오, 오늘 비 와, 얘들아! 얘들아, 오늘 비 온다!
야, 비 온다! 물 안 줘!
야!
야! 비, 비가 너무
물 <laughs>
네가 너무
좋아.
너무
좋아.
세계로 최고로
좋아. 비
야, 낚시,
좋아.
너무 좋아.
바다 낚시 가자. 오늘은 낚시를 열, 낚시로 물고기를 꽉 채우겠어.
그래, 얘들아, 낚시 명당을 알려줄게, 일로 와.
그래, 야. 야, 그래.
뭐야, 어딘데?
오, 야, 너 몇- 낚시 명당도 알아? 너 무슨 조수였어?
당연하지.
너 뭐 대학원생이니?
너, 너 이 세계에서 왔니?
아니, 나 이상한 거 많이 배웠다니까.
혹시 이 세계에서 전생에 온 귀농장이?
이,
<laughs>
<laughs> 내가 봄에 낚시할 때는 여기가 제일 좋더라고.
어, 그래?
어, 너 대박인걸? 우리 똑똑한 애를 왔다.
응.
너랑 나랑 되게 쓸모 없었는데.
어, 우리는 잠깐 검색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. <laughs>
어.
아유, 정말.
내가 먼저 갈 거야. 내가 먼저 갈 거야. <laughs> 내가 먼저 갈 거야.
가자! 아, 근데 이 마을 곳곳에 있는 석상은 도대체 용도가 뭘까?
가자. 그러게. 나중에 이 세계 전학생한테 물어보자.
<laughs>
그래.
어.
얘들아, 여기, 여기서 하면 제일 잘 돼.
저는 안 알려주신대. 얘가 히트 포인트야?
야, 겹쳐서 해도 되나?
어, 아, 해도 돼. <laughs> 근데 헷갈려. 중요한 건 너무 헷갈려.
<laughs>
<laughs> 야! 아, 나 자리 옮긴다. 아, 나가. <laughs>
야, 배틀이다. 누가 과연 히트일까?
좋아.
오, 나, 나, 나.
아, 이거 자기 화면에만 보이는구나? 그건 몰랐네.
아, 그래?
<laughs>
오.
히트!
아, 나뭇가지!
어우. <laughs> 너 내 낚시한 거 비웃지 말아줄래? 넌 언제나 뜨거운 나뭇가지였니?
야, 근데 너는, 나는 네 물고기 낚은 걸 한 번밖에 본 적이 없어.
<laughs>
아, 얘들아, 이 물고기 너무 짜증나.
너 맨날 그 녹, 녹조류 아니면 그것만 하잖아. 오, 나, 불헤드.
어? 시무룩.
<laughs>
어, 낚았어!
과연? 무슨 물고기가?
입질, 입질 나이스!
아, 내가 피라미를 낚았어.
오! 오, 야, 쟤 잉어 날갔다.
나, 이- 나 잉어 낚았어.
어.
오, 야, 안녕, 수현아?
대박. 아, 쓰레기. 아, 뭐임.
<laughs>
어, 나 진짜 너무,
나중에 이 쓰레기도 막 재활용할 수 있는 막 그런 기계들도 있던데.
맞아.
정말? 너 되게 박학다식하구나.
그, 역시 도시에서 태어난 애들은 뭐가 달라.
어. <laughs>
어. <laughs>
아유.
라라라.
어.
어, 아, 아,
어, 황수연 나무까지 낚음. 나무.
이 유머, 어, 음.
<laughs> 평화롭다. 되게 유유자적하고 이런
그러니까.
그러니까.
생활.
내가 이건 미실일지 모르는데 비 오는 날에 낚시가 더 잘 된대.
너무 좋아.
아, 그래?
응. 근데 니, 너한테 해당되는 거 아닌 것 같아.
어, 나, 나, 나도 한 마리 낚았어.
<laughs> 녹조류. 머리에 심어야지.
<laughs> 야, 너 그런 거였어? 너의 머리카락의 비밀이 그거였니?
나의 찰랑찰랑거리면 여기서 나온, 아, 뭐야, 또 녹조류. 진짜 짜증나네 이거. <laughs>
<laughs> 다리 한가운데서 낚아야지.
아! 얘 왜 이렇게 튀어? 짜증나.
내가 초우가
야, 원래 그런 게 좋은 물고기야.
초우가 미끼를 잡으려고 오는 물고기를 내가 스틸하는 전략.
아니.
<laughs> 낚시 마스터. 호잇! 아, 이 녀석 엄청난 힘이다.
어!
으,
아!
아니 너
우후, 잉어! 십팔 인치.
빨리, 빨리 낚시 레벨이 이- 올라갔으면 좋겠군.
레벨이라니 그건 뭐야? 숙련도 같은 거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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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숙련도 같은 거야.
아, 그렇구나.
아, 그, 그래?
아, 나중엔 좋은 낚싯대를 쓸 수 있단다. 너희 이리듐 낚싯대라고
후후!
아,
아니?
이리듐 낚싯대?
피.
<laughs>
너 좀 낚시 덕후구나.
<laughs>
그런 장비도
어,
너, 너 되게
알고.
어.
잘한다. 너 우리 아버지가 좋아하시겠는걸?
너희 할아버지가 그걸 물려주고 가셨으면 좋았을 텐데.
아, 우리 할아버지 그런 건 다 파시고 가셨어.
그, 그것까지 다 파시고 가셨더라고.
음. 역시 부동산이
아,
침묵의 낚시.
최고지.
맞아.
이 기농쟁이들 낭만이라고는 없어요? 낭만.
야, 너 얹혀자는 주제에 조용히 해라.
<laughs> 아, 랩.
맞아.
아, 으, 딸, 으, 완벽해. 뭐야 얘? 동작이.
아우, 진짜 엄청 튀네, 이 낚시.
어,
야! 오케이, 잡았다. 아!
오, 대박. 야, 나 잉어만 지금 네 마리 낚았어.
피라미죠. 와. <laughs> 야, 거기 이거 히트 포인트인가 보다.
잉어, 야, 잉어탕이라도 해 먹어야 되나, 우리?
그래야겠다. 우리 잉어탕 해 먹자, 오늘 저녁.
<laughs>
아, 비 오니까 물도 안 줘도 되고 너무 좋다.
잉어, 잉어. 그러니까.
그러니까, 너무
농사짓는
생각을
여유로워.
입장에서 비 오면 진짜 꿀이다, 진짜.
좋겠다. 어. <gasps>
아, 또, 또 피라.
또라미, 또라미, <laughs> 또라미, 또라미, 또라미.
또라미, 또라미.
낚시 즐거워. 아직 점심밖에 안 됐어.
어,
그러니까.
히트!
야, 오늘은 우리 조금 먹을 거를 사놓자.
어, 그, 그래.
내일 살까?
하지만 우리 초반에는 가난하게 지낼 수밖에 없는 것 같아.
아니, 맞아.
우리 오늘은 일요일이니까 놀러도 가볼까, 마을로?
그래.
낚시 끝나고.
그래.
한 세 시쯤 가서 마을 사람들한테 인사도 좀 하고 그러자.
그래.
응.
어, 잉어 나왔어.
너무 우리끼리만 또 그러면은 되게 마을
녹조류.
맞아.
사람들이 안 좋아할 수도 있어.
그래. 마을 사람들이랑 화목하게 지내야 돼. 아까 건 다 농담이지.
맞아. 그럼, 농담이지.
아, 저거 선물 상자! 아, 저거 보물상자! 보물상자, 보물상자. 보물상자 먹어야 돼.
아니야, 그거 포기하는 게 좋아.
난 포기하지 않는다. 이러다 보면 물고기가 점점 올라오거든.
어.
피라미 마스터가 되고 있다.
어, 동작에.
피라미 마스터 다섯 마리.
아싸, 동작에.
안 돼, 나 저 보물상자. 아, 아직, 나 무소유의 지경을 못 따라서 나 저 보물상자 얻고 말리다. 어, 얻었다!
<laughs> 어, 뭐 나왔어?
이제 물고기만 잡으면 돼.
뭐 나왔어?
물고기만 얻으면 돼. 아, 우선 물고기 잡아야 돼.
뭐 나왔어?
야, 정신 사납게 하지 마, 저리로 가!
어, 어, 파이팅, 파이팅, 파이팅!
진짜, 보물상자 연다!
이겨. 어.
아, 정동석 네 개. 아.
어,
아, 괜찮은데?
야, 나, 야, 나 정동석만 일곱 개 있어.
야, 그 정동석 깨서
와, 너 되게.
응.
박물관에 기부해.
응.
어, 우리 그러면 일찍 정동성 아저씨한테 먼저 가볼까?
그래, 세 시에 가자.
어, 맞아. 지금 가야 돼. 지금
아, 지금 가야
어.
가야 돼.
된다고?
네 시에 닫아, 거기.
아.
거기 네 시에 닫아, 얘들아.
아, 그, 그 아저씨 왜 이렇게 칼퇴하셔?
야, 그거 왜 이렇게 빨리 닫냐? 시골이라 그런지.
그러니까.
야, 요즘 어떤 가게가 다 네 시에 문 닫아버리냐?
야. 거기 은행이잖아. <laughs>
<laughs> 은행.
어, 야, 얘들아.
<laughs>
지금 못 갈 것 같아, 내 생각엔. 이미 망했.
아니야, 아니야.
왜?
달려, 달려, 달려. 망설이지 마. 망설이지 마.
야, 따라, 따라와, 따라와. Follow me, follow me.
망설이지 마, 망설이지 마. 멈추지 말고 가.
너, 누구보다 빠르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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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laughs>
야, 삼십 분!
최단기
여기서 한 명만 들어간다, <laughs> 내 생각엔.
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!
초가 들어와야 되는데. 꼬린
들어와, 얘들아, 어.
꼬린! 꼬린!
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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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한테 빨리, 아저씨한테 빨리.
아저씨, 아저씨! 아저씨, 잠깐만. 아,
아저씨 깨, 아저씨한테 다 깨.
아저씨, 아저씨 여기 뒤에 막고 있어.
아, 됐다.
뒤에 막고 있어. 뒤에 막고 있어.
그래, 좋았어. 아저씨 뒤, 아저씨 뒤 막아.
<laughs>
못 가, 못 나가게.
아저씨 일하셔야 됩니다.
이 아저씨도 네 시 퇴근하시더라고.
구리 세 개. 이거 뭐냐? 이거 뭐, 뭐냐? 머드 어쩌고. 어, 야, 인벤토리가 없어. 아, 미친다.
나한테, 나한테 정동석을 줘. 내가 나머지를 깎아서 줄게.
오케이. 야, 버리고. 야, 자.
난 계속 막고 있을게, 아저씨를 못 가게.
받아, 받아. 빨리, 빨리, 빨리. <laughs> 지금 네 시 삼십 분이야.
땡땡. 뭐야 이거?
야, 이것도 받아.
어.
<laughs>
<laughs> 아저씨, 아저씨 못 가게 <laughs> 막고, 야, 잘하고 있어. 아저씨 지금 슬슬 얼굴이. 야, 뒤돌아오셨어, 뒤돌아오셨어.
어, 아저씨! 아저씨 진짜 가실라 그런다,
<laughs>
어, 나가.
얘들아!
하나 더
아저씨,
얘들아, 아저씨!
가고.
잠깐만요.
야! 야,
아저씨,
하나 더 가고.
아저씨!
아, 야, 영업 끝났다.
아저씨!
영업 끝났다. <laughs> 아저씨야, 잠깐만요.
어,
아저씨 집, 아저씨 집 구경해도 돼요? 아.
아니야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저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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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나한테 정동석을 줘. 지금 여기서는 거래가 돼. 빨리 정동석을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빨리 받아. 야, 저 아저씨 다른 거, 다른 일 하는데?
빨리 줘, 빨리. 기다려봐.
아저씨.
정동석을 줘.
아, 아저씨, 아, 진짜 서운하게 하네. 이, 아, 이 아저씨 그냥 칼퇴 진짜 자비 없이 해버리네.
그냥 가자.
야, 근데 박물관에 줄만한 거는 못 구했다.
나도 나 뭐 이상한 이암을 구, 이, 어, 나 하나 구했어. 이암이라는 걸.
아, 그래? 너 그럼 그 박물관에다가 기증하고 와.
네, 그거라도.
야, 그 종류별로 전시해놔야 돼.
아!
찾았어.
나오자마자 끝났어, 얘들아. <laughs>
박물관 다 켰어.
아.
일 분 전에 끝났어, 일 분 전에.
어, 여기서 낚시하자. 한 마리씩만 낚고 가자.
나 한 마리 지금 낚는 중.
그래.
뭐가 나올까?
어, 이거 썸네일로 쓰면 되겠는걸?
우후!
어, 너무
<laughs>
<laughs> 이거
썸네일감이다.
성내일감, 성내일감, 유후!
썸네일감이. 썸네일감.
찰칵.
찰칵.
와, 녹조류.
<laughs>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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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조류. 너 녹조류만 낚아서 녹조류만 먹어서 네가 초록색이 된 건가?
어, 뭐야, 얘, 얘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날뛰어? 어, 뭐야, 엄청 강력한 녀석이었나 봐. 바로 실패했어.
대박.
오, 작은 입 베스?
야, 우리 이번에 식당에 가자.
아, 그래?
어, 식당에 가서
난 거기 가서 보리차를 마실 거야.
보리차?
거기 보,
어,
아, 보리차!
보리차도 바로?
<laughs>
어.
어. 그 탄산 보리차 있잖아.
어. 야, 식당
오,
어, 여기 막혀있어.
어디냐?
여기다, 여기, 여기.
아, 여기다, 여기.
어, 어.
야, 쓰레기통 뭐 있나? 없다. 야, <laughs> 어, 안녕하세요.
내가 이미 다 털어줬어. Hello.
어, 반갑고. 난 윌리라고 하네. 어, 안녕하세요. 여기 의사 선생님도 있고. 어, 여기 새로운 애가 있어. Hi. 야, 가. 어, 안녕. 너 되게 락앤롤을 좋아할 것 같이 생겼구나. 오야, 생각보다 마을이, 마을에 산 사람들 되게 많다.
안녕, 안녕. 그러게, 여기 되게 살기 좋은 동네인가 봐.
그러니까, 이 시골 마을에.
응.
안녕. 야, 너 몇 살인데 반말해?
우리까지 합치면 수가 꽤 되는데?
너 몇 살인데 반말하냐고. 내가 일억 오천 년은 더 살았어, 너보다.
<laughs>
야, 여긴 미국이잖아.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맞아. 아, 아메리카라고, 아메리카의 그거를 하는 거야.
아, 아, 아메리칸 스타일이구나.
어.
미안, 미안.
야, 우선 너희 살, 사- 우리 지금 살 수 있는 게 몇 가지 있거든? 근데 나 인벤토리가 없어서 셀, 샐러드를 하나 사, 아!
어, 샐러드?
누, 야, 누가 돈 썼어?
어, 샐, 누구야? 야, 쟤야, 쟤!
야, 니 어디, 야!
<laughs> 잔디요정 쟤야!
니 일로 안 와?
쟤야!
<laughs> 보이나? 아니, 이 게임, 이 게임 일 인칭 게임이 아니야. 삼 인칭 게임이잖아.
야, 니, 야, 니 어디다 돈 쓴 거야?
스무고.
너 콜라 샀지?
초야.
아!
야!
For your present. 아, 아니야.
아.
사는 건가였구나.
와, 진짜 어이없네. 야, 그, 우선, 우리도 이제 집에 가자, 슬슬.
이거는 우리의 그래.
곧 열 시야.
야, 조자콜라 사지 마. 얘 전 직장이란 말이야.
예, 그, 그, 아, 그렇구나.
아, 아.
<laughs>
<laughs> 미안, 옛날 트라우마를 생각나게 했어.
맞아, 야, 조자 힘들었다, 야. 거기 되게 블랙 기업이야. 너희는 그런데 취업하지 마라.
맞아.
아.
야, 근데 조자콜라 샀는데 카테고리가 쓰레기야.
맞아.
쓰레기인가 봐. <laughs>
모든 게 얘의 입장으로 보이거든.
어.
<laughs>
아, 그렇구나. 야, 우리 낚은 물고기 팔어.
그래, 좋아.
그래.
야, 우리 금색깔 작물은 나중에 대회 출품 같은 거 하기 위해서 상자에 모아두자.
응.
팔지 말고.
그래, 그래.
어때?
그래, 그래.
어.
근데 나는 금색을 본 적이 없어.
좋아, 좋아.
나 똥손인가 봐.
<laughs> 나도 아직 금색을 본 적이 없어.
응.
똥손인가 봐.
은색까진 그냥 팔자. 솔직히
그래, 그래.
그래.
좋아, 좋아.
그거에 연연하지 않아도 좋아.
응.
야, 내일 우리 물고기 엄청 많이 잡았으니까 돈 엄청 많이 벌렸겠지?
나는
야, 내일이 기대된다. 빨리 자자.
아, 빨리 비 왔으면, 내일도 비 왔으면 좋겠다.
오, 야, 우리 피싱 레벨 올랐어. 이거 레벨 다 같이 오르나 봐. 다 같이 하니까 겁나 빨리 올라.
오!
우와! 낚시로 구백 원이나 벌었어.
대박. 그니까. 야, 근데 생각보다 적은데?
대박이다.
어, 그래?
응.
많이 벌었는데?
야, 농사했을 때는 우리
오! 얘들아, 오늘도 비 와!
와, 대박!
오!
평생 비워주세요!
장마철 최고! 장마철 최고!
장마철 최고!
<laughs> 근데 우리 기우제 지내자, 얘들아.
응. <laughs>
내일도 오게. 롤롤롤롤롤 롤롤롤롤.
응, 기우제 좋지.
그러면 식물들이 죽지 않을까, 썩어서?
<laughs> 맞아.
<laughs>
비 너무 많이 오면 안 되잖아. 야, 그럼 오늘은 또 뭐 하지?
어,
야, 내가 듣기로는 여기 맵을 보니까
응, 응,
음.
위쪽에 광산 같은 게 있거든?
응. 그,
광산에 가볼까?
광산은 아직 안 열렸어, 근데. 아직 공사
아직 안 열렸다고?
광산은 아직 안, 어, 이벤트가,
중일 거야. 어, 공사 중일 거야.
아, 그래? 아쉽다.
이벤트가 시작이 안 됐나 봐. 역시 이 세계 모험가들 매우 잘 알고 스타듀밸리.
야, 그럼 오늘은
<laughs>
역시,
또 뭘 할까?
음, 음.
어, 어,
여기서 이만 즐거웠어요, 여러분.
아, 야, 무슨 소리야!
<laughs>
<laughs> 딱 엔딩 대열이었는데 아쉽다.
<laughs> 아니거든?
엔딩 해야 돼.
<laughs>
너 되게 녹화 많이 했나 보구나.
어,
아, 그,
<laughs> 아니,
녹화라니 무슨 소리야?
무슨 소리야. 녹화가 뭐야.
아니, 평, 브이로그 같은 거 말이야.
응, 응,
우리 평소 모습을 찍고 그러잖아.
아, 맞다. 아, 그런 거?
응.
나 그래서 이거 찍어서 유튜브 올리려고.
야, 그러면,
아, 그래?
어.
수현, 너는 가서 낚시를 좀 해와.
어? 알았어. 내가 낚시를 하고 있을게.
어, 우리가 여기 집 앞에 이거 집 청소 좀 해야겠어. 이거 왔다 갔다 할
그래, 난 고요한
그러면,
때마다 너무 답답해서 짜증난다.
낚시꾼이 될게.
그럼 나는 은신술을 연습하겠어.
야, 너 일 안 하냐?
카겐노지 누지술. <laughs> 아, 뭐지?
부들.
나 낚싯대랑 조, 뭐지 이거? 녹조류만 좀 챙겨갈게.
그래.
그래, 그래.
배고플까봐.
야, 그 우리 천 원이 있으니까 씨앗을 더 사올까?
응. 씨앗?
떡상 가자, 떡상.
<laughs>
<laughs>
그래. 얘들아, 씨앗 좀 많이 팍팍 심어. 나중에 돈 좀 많이 벌게 한 번에.
이번에는 컬리플라워를 사오는 거야, 어때?
그래, 좋아.
그치. 얘네
컬리플라워 이미 일곱 개 심긴 했어, 사실.
컬리플라워는 되게 듬성듬성 심으면은 가끔 거대한 작물로 자랄 확률이 있대.
아, 그래?
아, 그래?
어, 그, 그래서 내가 듬성듬성 심을 것들을 한번 사와 보겠어.
대박. <clears throat> 오케이.
아저씨! 가계부 빨리 오세요! 쾅쾅쾅쾅쾅쾅.
아,
안녕하세요.
귀여웠다, 맞다, 맞다.
<laughs>
야, 나 그러면 우선, 아, 또 어디다가 그거 할 장소를 구해야 되는데. 야, 그럼 컬리플라워는 조금 다른 장소에 심자.
후, 다 사버렸고.
한 곳에만 밭을 너무 많이 만들어 놓으니까 우리 집 앞에서 흙 냄새 나.
응.
아, 그래?
어.
다, 집이 다 흙인데 흙냄새가 나다니.
<laughs>
<laughs> 너, <laughs>
당연하지. 여기 땅이 다 흙인데.
응. 야, 개구리 우는 소리 가끔씩 들리는 거고 깜짝깜짝 놀란다, 되게.
어, 그래, 그래.
어,
아, 우리 다 같이 들리나 보네, 개구리 우는 소리.
어.
개구리가 얼마나 소리를 크게 내는 거야?
어디다가 그거 할까?
어, 어디다 심을까?
야, 너, 야, 너 몇 개 샀어, 컬리플라워?
열두 개요. 아, 열세 개. 열세.
야!
네.
짝수로 살아. 반 만들기 힘드니까.
에헤.
<laughs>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할 수 있어.
야, 어디다가 심을까? 나 심을만한 곳 없나?
일단 이거 내가 물 줘야 될 것 같으니까 우리 집 앞에 심어야겠다.
그래, 좋아.
<laughs> 여기다 심자, 어때?
그래, 아주 현명한 선택인 것 같아.
그래, 좋아.
슉슉. 갱이도 구하고, 곡괭이도 구하고.
하나,
내가 벌써 낚시 세 마리 잡았어.
둘, 셋, 넷, 다, 아홉 개.
아니야, 컬리플라워는 이렇게 한 칸씩 띄워서 심어야 돼. 용으로. 이렇게. 이렇게. 얘가 세 칸 단위로 자라거든.
아, 그래?
그래서 아니 가끔 낮은 확률로. 그래서 이렇게 아주 밭의 모양을.
야, 너 이거 물고기 왜 꼼쳐놨어? 너 이거 뭐야?
아, 내, 내 비자금,
이거 팔아야 되거든?
비자금, 오빠, 내가 비자금.
비자금 같은 소리 하네. 야, 우리 빨리 돈을 모아야 돼.
맞아.
그래야 집도 막 좀 확장하고 그럴 거 아니냐?
망해, 망했어.
너 지금 초음알 무시하는 거야?
내 비자금. 응. 강수현, 너 나중에 비자금 챙긴 거 다 잃을 거다, 너.
어, 야, 우리
야, 나 안 챙긴다.
<laughs>
수액으로 비료 좀 만들어서 뿌릴까? 어때?
응?
그래?
비료, 비료.
그래? 근데 비료는 심기 전에 심어놔야 돼서
아,
나중에 새로운 농사를 할 때 뿌려, 뿌려보자고.
심기 전에 심어야 되는 거야? 어, 나 몰랐네.
음.
아, 대박 서운.
너 농사 많이 안 해봤구나?
음, 어, 나 도시에서 왔거든.
역시.
그래, 너 처음 귀농했잖아. 그럴 수 있어.
맞아.
야, 누가 우리 집 상자 안에다가 그거 버려놨냐?
황수현 봐봐. 딱 봐도 시골에서.
뭐, 뭐라고?
아니야.
누가 우리 집 상자 안에다가 자기 툴 놔두고 갔냐?
아, 나 낚시하는 거 좀 많이 넣고 가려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
아, 야, 그러고 보니까 우리 상자를 빨리 하나 사자. 내가 니네 집 앞에도 이거 하나 놔줄게. 상자.
그래,
그래.
응.
고마워.
근데 상자가 별로 의미가 없어. 훔쳐도 주인님이 다 들고 가시거든.
어,
맞아, 맞아.
그것도 하고,
우리한테 개인의 사생활은 보장되지 않는다.
<laughs>
슉, 슉.
음,
또 다시 맞다. 뿌듯한 걸 무럭무럭 자라서 큰 자산이 되어주렴. <laughs> 왠지 옛날에 병아리 키운 거 생각난다.
병아리? 병아리도 키웠니?
음. 어릴 때 병아리 다들 키워보지 않았어?
나, 난 무서워서 안 키웠어.
난 소라게는 키워봤어.
그래. 아, 진짜?
응.
나 병아리 키웠는데 너무 참 즐거웠었어, 그때.
<laughs>
이름도 있었는데, 이름이 콩순이었거든.
콩손?
응.
아,
야, 나 정동석 좀 그거 깨고 온다.
응. 어, 그래, 그래, 다녀와.
그래.
너 빨리 안 가면 늦어.
공룡 너 근데 일하고 있는 거 맞지?
빨리, 빨리 안 가면 늦어. 어, 나 컬리플라워도 다 심고 집안 정리도 하고 있어요.
응.
정말 대단하죠?
어우, 대단하다.
<laughs>
<laughs>
황수현 집에 텔레비전 틀어야지.
오, 나 쓰레기통에서 에너지 봐.
<laughs>
어, 내 이러고 산다. 아, 너무 막무가내로 귀농했나.
그래. 귀농은 좀 생각하고 해야 돼, 사실.
아, 이쪽, 이쪽이었나?
<laughs> 뭐야?
어, 여기다.
저, 저 기본비를 육십다섯 개 만들어놨네.
<laughs>
육십오 개나 만들어놨어?
Yes.
<laughs> 씀씀이가 아주 대단해.
아, 돌락.
<laughs>
이, 이게 큰 손이군.
구리 세 개. 아, 돈이 없네. 아, 정동석 하나만 깨면 되는데 돈이 딱 떨어져 버렸네.
아, 돈 누가 저렇게 막 썼어, 진짜. 돈 아낌없이,
그러니까
돈 모두.
돈 아끼는 법을 알아야 돼.
컬리플라워 열세 개 산 누구누구 때문에.
아, 정말.
나 낚시 좀 해야겠다. 가기 전에. 슉!
오케이.
너 많이 낚았니? 몇 마리 낚았어, 너?
나 여덟 마리 낚았어.
오, 대박인데?
오. 허수아비를 만들기 위해서는 허수아비를 만든다.
오, 작은 입 배스. 음...
아, 난 다섯 시 퇴근해야겠다.
<laughs>
<laughs> 너 체력이 되게 저질이구나. <laughs>
<laughs>
우리는 칼퇴, 무조건 칼퇴.
그래, 우리는 칼퇴.
응.
칼퇴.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기.
되게 좋은 문화다, 여기. 여기 마음에 들었어.
어, 그래.
저기 또 상자가 있어. 상자에서 좋은 거. 그래서?
주 오 일 근무로 하자, 그러면.
됐어, 됐어. 집안도 정리하고. 다음엔 누가 이사 올까? 진짜 궁금하다.
어, 너무 궁금하다.
그니까. 우선 저거는 조금 월세를 그거 해야겠어.
<laughs> 아, 오늘 해야 돼?
어, 저기부터는 월세를 좀 받자.
응.
어,
<laughs>
오! 되게 특이한 물고기 잡았어, 나. 아, 정동석. 아, 보물상자에서 정동석밖에 안 나오네. 막 여러 가지 들어있던데, 막 비싼 거 막.
우리가 아직 그럴 짬이 안 되나 보다. <laughs> 정동석에서 좋은 게 나올.
응. 응.
음.
음.
어, 됐다. 어, 어, 못 잡았네. 잡았다.
요호. 야, 우리 딱 빵원 됐다.
오, 나 열 마리 잡았네, 지금. 아, 이제 퇴근해야지.
열 마리.
아, 퇴근해야지, 퇴근해야지.
이거, 이거, 이거.
오늘 팔면 얼마 나올까?
그러니까 그게 조금 궁금하긴 하다. 야, 너 뭐하고 있니?
그 들켰군.
<laughs> 너 뭐니? 너 지금 자라나고 있니?
그 나의 정체를 간파하다니 생각보다 관찰력이 좋잖아?
우리 할아버지가 도대체 여기서 뭘 했길래 저런 이상한 creature들이 살고 있는 건지 정말.
난 이상한 creature가 아니야.
넌 조수였지?
어, 얘들아!
어, 왜?
광산 열려있어, 광산.
열려있어? 야, 그럼 내일은 좀 광산을 가보자.
어, 그래.
좋았어.
좋아.
<laughs> 왜 다들 그렇게 착잡하게 <laughs> 대답하는 거야?
<laughs>
좋아.
아, 광산 너무 좋아. 어.
좋아.
광산에서 우리 버섯을 많이 캐가는 거야. 그러면은 단숨에 벼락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일단 난 잔다.
<laughs>
어, 어, 알았어.
그래. 자,
아, 저 코곤 소리, 아우.
나, 나 물고기 마- 다 넣어놓을게. 그거에, 파는 상자에.
오케이.
쵸쵸우, 어, 쵸쵸우 이만 원 갚아라.
<laughs> 야, 나 논 빌린 적 없어! 뭐야, 쟤 룸 하는데? 아, 여튼 나도 상자에 넣어놓을 것 좀 넣어놓고.
도티 도티야. 어, 악몽,
<laughs>
<laughs> 도티가 누구야?
악몽 꿨어.
도티가 누구야?
아, 악몽, 악몽 꿨어.
도티야 누구야, 너?
뭐지?
<laughs>
뭐지?
도티가 누구야?
전생인가? 어, 큰일 날 뻔.
뭐야, 너.
큰일 날 뻔했어.
야, 나 티비 좀 봐야겠다. 내일은,
음. 내일 비와? 비와 그것만 봐줘.
내일은 과연?
내일 비와?
아, 내일 써니 데이일 것 같아. 아,
아, 아,
아, 안 돼.
실망. 야, 우선 눕자. 아, 내일 물 뿌려야 돼.
아.
아, 비 싫어.
<laughs> 내일도 비 왔음.
야, 누구 안 누웠어?
아.
<laughs> 야, 누웠다, 누웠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
히히.